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은 신약성경 제일 처음에 있죠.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 한 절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네, 오늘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니라 하시나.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우리 오늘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 다 한번 박수로 하나님과 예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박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불안한 것, 두려워하는 것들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항상 사람들은 자신들의 모든 상황들을 제어할 수 있는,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통제권을 다 갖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미래를 두려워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미래를 왜 두려워하는가? 사람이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노력을 하지요. 우리가 노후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재정을 이제 설계해주고 담당하시는 분이 세미나를 한번 하시는데 그분 저에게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그 모였던 강의를 듣는 분들에게 노후는 삶이라는 거예요. 은퇴는 삶이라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일을 하다가 직장을 이제 은퇴해서 그만뒀습니다. 은퇴해서 그만두면 우리의 삶이 끝나는 겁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은퇴하기 전과 후가 생활을 유지하는데 똑같은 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일을 이제 못하게 되면 돈이 안 들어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불안해지기 시작하고 걱정스러워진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삶을 살아야 하는데 돈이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노후를 위해서 국민연금이나 혹은 저축이나 혹은 여러 가지 투자나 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사람들은 이 불안한 거, 아니면 사람들이 어떤 미지의 거, 이런 것들을 통제할 수 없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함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연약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참 감사하게도 미래가 어떤지를 다 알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이 그 증거 아닙니까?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공부하고 있지만 우리가 미래에는 다 승리해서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과 함께 저 천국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함께 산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을 찬양드리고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하나님 주신 상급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참된 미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거나 우리 인생을 시작하고 살아갈 때에 한 번쯤은 꿈꿔봤을 게 뭡니까? 내 끝은 어떻게 될까? 내 미래는 어떻게 될까? 한 번쯤은 여러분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살아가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미래를 이미 알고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소망을 얻을 수가 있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가 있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기쁨과 감사와 평안과 천국과 모든 상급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우리에게 그 모든 복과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터툴리안이라고 하는 유명한 초대 교부가 있습니다. 그 교부가 이런 말을 했어요. 불합리하기 때문에 나는 믿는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불합리하기 때문에 나는 믿는다. 이 말의 의미가 뭐냐면 내 지혜로 다 이해되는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진짜 하나님이 아닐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은 내 모든 이성과 지식을 초월하시는 분인데, 만약에 내 요만큼밖에 안 되는 지성과 지식으로 하나님의 모든 행위가 파악이 되고 이해가 되고 모든 것들이 다 수용이 가능하다?
그러면 하나님이 인간과 다를 게 뭐냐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 신비롭고 놀라운 일들이 불합리하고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내 이성과 지식을 초월하는 일이기 때문에 나는 믿는다는 거예요. 그게 터툴리안이라고 하는 교부가 했던 유명한 말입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누구시죠? 곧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잉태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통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얼마나 여러분 불합리하고 이해하기 힘든 일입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의 육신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시게 됐냔 말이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은 신비입니다. 신비. 인간의 이성과 합리성과 인간이 어떻게 자녀를 갖게 되는지 이 모든 과정들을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불합리하고 믿기 힘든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는 믿을 수가 있는 겁니다. 믿어야 하는 거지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사건, 이 성육신 사건을 믿지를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예전에 우리나라도 보면 박혁거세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뭐 알에서 태어나서 왕이 됐다, 뭐 왕 탄생설화 같은 게 있잖아요. 그거와 똑같다는 거예요. 그냥 성경을 쓴 기자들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냥 인간이었던 사람을 신으로 신격화시키기 위한 작업으로 쓴 게 동정녀 마리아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난 거다, 이렇게 썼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안타깝죠. 그들은 여러분 하나님의 이 신비를 믿을 수가 없으니까 자신들의 지식과 지성과 이성 안에 갇혀서 하나님의 신비를 그런 식으로 밑으로 끌어내린 거예요. 근데 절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신이 인간이 되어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그것을 가리켜서 네 글자로 임마누엘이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의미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 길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죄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요즘에 요한계시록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장차 다시 오시게 됩니다. 지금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지금 탄생하셨지 않습니까? 2000년 전에. 이것을 초림이라고 합니다. 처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초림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는 다시 오실 예수님, 그래서 재림을 때를 우리는 기다리는 말세를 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는 때는 여러분 종말의 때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그 재림을 기점으로 해서 그 앞에 어떠한 일들이 있을 거라고 성경은 예언하고 있지요? 여러분, 3대 7중 재앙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일곱 인의 재앙, 일곱 나팔의 재앙, 일곱 대접의 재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재앙 사이에 중간 삽입 기사로 뭐가 들어가 있죠? 7년 대환란의 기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언이 들어가 있어요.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그 앞에 상당 기간에 환란의 때가 다가온단 말입니다. 환란의 때. 근데 그 환란의 때에 이 땅에 사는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어떤 사람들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일까요? 안 믿는 사람들일까요? 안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안 믿는 사람들을 요한계시록에서는 특별히 땅에 거하는 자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 근데 여러분, 7년 대환란 가운데 자, 전 3년 반의 기간과 후 3년 반의 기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전 3년 반 기간 동안 어떤 일이 있습니까? 두 증인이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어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권능이 나타납니다. 두 증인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하나는 교회요, 또 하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교회와 우리 믿는 성도들을 통해서 주의 복음이 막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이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를 핍박한다 할지라도 생명을 앗아가거나 혹은 극심한 핍박을 하거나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온건한 핍박기. 그러면서 복음이 아주 능력 가운데 잘 전해지는 기간이 7년 대환란 기간 중에 앞에 있는 전 3년 반의 기간이었어요. 자, 그리고 후 3년 반 기간 동안 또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용이 여자와 싸우려고 하지요. 용이 여자와 싸우려고 하기 전에 이 여인이 해산한 한 아들을, 어린 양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게 무슨 의미라고 그랬었지요? 여자는 교회를 상징하고 그 교회의 간절한 염원이었던 예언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그 어린 양이라는 겁니다. 근데 사탄이 붉은 큰 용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죽여야 하나님의 계획이 실패할 것이다라고 생각했던 사탄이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죠? 사탄이 승리한 것 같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시켜 주셨고 어떻게 됐지요?
하나님과 예수님의 승리고 사탄의 철저한 패배로 막을 내렸습니다. 거기서 끝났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랬더니 이 사탄이 이제는 더 이상 예수님이나 그 여인이 아니라 누구를 타겟으로 잡습니까? 그 교회를 통하여 예수님을 믿게 된 우리 그리스도인들. 이제는 사탄의 타겟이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 성도들에게 온다는 거예요. 왔다는 겁니다. 그게 후 3년 반의 기간 핍박기가 옵니다. 그래서 사탄이 바다로부터 짐승을 불러 이렇게 올라오고 땅으로부터 짐승을 불러 이렇게 올라옵니다. 사탄이 그 짐승들이 권세를 줬습니다. 그래서 바다로부터 올라온 짐승은 뭘 의미한다 그랬지요? 적그리스도를 의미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시대를 가리켜서 예수님을 대적하는 활동을 하는 적그리스도. 그 다음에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그 적그리스도를 섬기게 만드는, 사람들을 미혹하고 거짓으로 포교 활동을 하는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들이 땅에 거하는 자들은 그리스도인은 누군가를 다 기만하고 속이고 권능을 행하면서 사탄을 숭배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잘 보세요. 이단이 얼마나 많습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단이 얼마나 많은가요? 과거에 로마 시대 때도 황제를 숭배하라고 하면서 숭배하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는 여러분 강력한 경제 제재 조치를 내린 적이 있습니다. 그 말은 뭡니까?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지 않으면, 황제를 섬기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경제 활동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일할 수가 없고 물건을 사고 팔 수도 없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회에서 살아갑니까? 여러분 당장 저녁에 먹을 그 식재료를 사기 위해서 어디로 가나요? 마트 가잖아요. 시장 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다 금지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사냔 말이에요. 근데 과거에도 그런 적이 있지만 앞으로도 그런 일이 발생할 거라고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소망이 있습니까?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은 앞으로 요한계시록 예언된 데를 보니까 사탄을 숭배하고 사탄을 섬기도록 조장하고 막 그쪽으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경제지재 활동 당하고 생명도 잃게 되고, 그런 땅에 여러분 우리가 무슨 소망을 두겠냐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돈 있고 권력 있으면 되겠지요. 그러면 여러분 그게 여러분들을 구원시켜 줍니까? 이 땅에 도대체 뭐가 소망이 있는지 참 정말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께서 또 많은 사람들이 뭐에 소망을 두고 살아갈까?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신 이날을 기념하면서 우리는 정말 어디에 소망을 두어야 되고 어디에 초점을 두어야 될까? 우리의 시선은 어디에 맞춰야 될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7년 대환란 기간을 겪고 그 여러분 3대 7중장의 환란을 겪으면서 마지막 환란을 겪으면서 우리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환란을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도와주시기 때문에 견딜 수 있다는 겁니다. 임마누엘의 은혜가 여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홀로 고아와 같이 이 땅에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면서 도와주시고 끝내는 최후 승리를 얻게 해주신다는 그 은혜가 이 임마누엘이라는 네 글자 안에 모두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는 곧 승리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전쟁을 벌이다 보면 여러분, 종국에는 승리하는 나라가 있고 패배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근데 이 승리하는 국가나 패배하는 국가나 이 모든 전쟁 양상을 보면은요, 승리하는 국가가 모든 것을 다 이기면서 전쟁에 나가는 경우보다도 여기선 이겼다가 이 전투엔 졌다가 이런 것이 반복되다가 나중에 점점 점점 더 세력을 이제 전쟁에서 이기면서 승리하는 게 승리하는 국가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여러분, 이럴 땐 잘합니다. 근데 이럴 땐 내가 못하고 힘들어요. 왜냐하면 사람의 믿음은 이렇게 올라갔다가도 내려가는 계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육신이라고 하는 제약을 항상 갖고 있어요. 호르몬의 변화로 심경 변화가 있을 수도 있고, 상황에 처하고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내 마음이 짓눌리고 억눌릴 수도 있고, 내 몸이 약할 때는 낙심될 때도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올 때도 있어요. 사탄이 우리에게 그런 생각을 심어줄 때도 있고, 다양한 환경에 노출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 많은 제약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가운데서 우리의 신앙을 항상 최상으로 유지한다? 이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실수도 할 수 있고 때론 넘어질 수도 있고 좌절할 수도 있는 게 우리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주님을 섬기다가 그런 때가 다가왔어요. 힘든 때가 다가왔어요. 근데 그럴 때 나는 이거밖에 안 되나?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건 작은 실패지 여러분. 승리는 우리가 이미 예정되어 있다니까요. 그 승리를 가기까지의 과정 중에서 일희일비하면서 우리가 슬퍼하고 낙심하지 마세요. 그냥 나의 연약한 부분인 거다. 그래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오늘 나를 돕고 계시는구나. 승리는 결국 나의 것이다. 주님과 나의 것이다. 이걸 분명히 믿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임마누엘이라는 이 의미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의미가 너무나 크게 다가오는 오늘 하루가 되는 겁니다. 매일매일이 예수님 안에서 이런 은혜를 기억하고 그 감격을 느껴야 돼요.
처녀의 몸을 통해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쉽게 이해되는 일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뭘 요구하죠? 믿으라고 요구합니다. 믿으라는 거예요. 믿으라. 하나님은 이 방법을 통해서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또 사람이 되셔서 사람들의 고통과 시험을 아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연약함도 다 이해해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이름은 성경 고대로부터 다른 이름으로도 다 쓰여왔습니다. 원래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름은 구원자라는 이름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성경 구약 성경을 보다 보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어떻게 다르게 표현되어 있냐면 구약에서는 여호수아라고 하는 이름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라는 이름이 있지요. 자, 그리고 구약 선지자 이름 가운데 호세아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게 다 예수라는 의미와 이름과 같은 말인 겁니다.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의미가 뭐냐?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구원하시는 하나님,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자기 백성이 죄에게 속박을 당하고 멸망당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그냥 사탄의 영향력 안에서 죄를 짓고 거룩하지 못하게 그렇게 살다가 죽기를 하나님은 원치 않으셨다는 거예요. 사람이 죽으면 여러분 반드시 천국이나 지옥이나 둘 중에 하나를 갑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옥에 가서 영원 형벌받으며 고통받는 걸 원치 않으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임마누엘이시면서 예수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이 구원자 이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지어주신 이름이에요. 예수다. 왜 예수냐? 그 이름에 담겨있는 뜻이 구원자라는 거예요. 당신의 백성들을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구원해 주실 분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차별 없이 구원받게 되는 은혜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나의 행위와 공로가 아닌 오직 주님의 은혜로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 구원받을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이신칭의라고 합니다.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것이지요. 한번 구원받은 우리 백성들은 더 이상 두려움을 떨면서 미래를 불안해하면서 오늘도 낙심하면서 부정적인 생각만 살 수가 없는 이유가 바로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 안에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오셨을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우리 유대 땅을 로마로부터 구원해 주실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로마라고 하는 나라보다도 더 인생을 억누르고 있는 죄, 곧 사탄이라고 하는 이 세상의 나라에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이 복음과 이 기쁜 소식을 우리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을 또 전해야 되겠지만 오늘이 아니어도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도하기가 쉽지 않고 시간 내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모님과 저도 전도할 때 짧지만 간결한 복음을 전하고 다닙니다. 저희는 그냥 물티슈 주면서 우리 어울림교회에게 홍보하고 다니지 않아요. 저희는 물티슈도 주고 전도품을 주면서 반드시 짧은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님만이 혹은 예수님이 구원이십니다. 우리는 항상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전도를 지주를 주고 물품을 주며 전도합니다. 그럼 사람들이 뭐야 하고 이렇게 받죠. 근데 그 짧은 한마디 속에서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어떤 사람들의 마음을 감화 감동시키시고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시는 역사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유, 전도해도 안 돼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그저 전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역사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전도의 문이 자꾸 막히고 어려워진다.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요. 7년 대환란 가운데 전 3년 반은 복음이 확장되는 시기라고 온건한 핍박기라고 말씀드렸지요. 근데 후 3년 반에는 복음 전파가 힘들어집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한 영혼이라도 더 주님께 인도하기 위해서, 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더욱더 예수님께 초점을 두고 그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족들이, 우리의 친한 이웃들이 여러분 지옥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거야말로 안타까운 게 어디 있어요. 가정 안에서도 우리가 좀 더 지혜롭게 행동해야 하는 이유가 또 될 수가 있지요. 가족들만큼 우리의 모든 부분들을 다 잘 아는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가정 안에서 내 말투 하나만 변하더라도, 사소한 거 하나만 변하더라도 가족들은 금방 눈치채요. 왜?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늘 보니까. 근데 예수님 믿는데 저는 이렇게 하는데 되게 긍정적으로 변했네? 말투가 바뀌었네? 이렇게 되면 여러분, 가족들의 마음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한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조그만 변화라도 우리의 삶에서 자꾸 해야 돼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이 열려지고 우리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이 열려집니다. 이게 놀라운 일이에요. 예배에 승리한 자들은 반드시 말씀을 의지하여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려는 결단을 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승리와 보증된 미래를 약속하시는 주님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신이신 주님이, 저 하늘나라에 계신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사실이 여러분들의 삶의 평생에 은혜와 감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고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왜? 종국에는 승리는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를 살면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미래에 대해 불안하지 마세요. 환난의 기기에 다가간다고 해서 여러분 두려워하지도 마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길 힘을 함께 하시면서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날마다 주님께 소망을 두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종국에는 구원과 승리와 상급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복된 어울림교회, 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